네, 정용화 씨 왼쪽 봐주십시오. 자, 이제 왼쪽 봐주십시오. 자,
어, 안녕하세요. 저는 박세주 역을 맡은 정용화입니다. 아, 박세주 역은 대기업의 어, 손자고요. 어, 차기의 방송국을 어, 운영하게 될 어, 사람입니다. 그리고 방송국을 받기 전에 어, 브이제이로 취직을 해서 어, 이제 상황을 지켜보는 그런 역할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김신의 모닝쇼랑 함께하면서 남일우 씨도 보고 유경 씨도 보고 그런 역할입니다. 아, 부자 역할이라 부담스럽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박세주가 스물여덟 살로 나오는데 제가 지금 스물다섯인데 지금 전에는 뭐 대학생 역할을 했고 그리고 뭐 연예인 역할도 했고 그랬는데 어, 스물여덟 살 정도 얼굴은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laughs> 네, 중, 네? 네. 어, 그리고 뭐 어려운 것보다는 어, 주변에서 너무 잘 받쳐주시고 그리고 또 제일 걱정했던 거는 이게 정말 이 재벌의 연기가 제가 저, 재벌로 살아보지 못해서 좀 어려웠었는데 고진 선생님이랑 같이 또 맞춰보고 하면서 어, 굉장히 재밌게 찍고 있습니다. 네, 즐기고 있습니다. 재벌의 삶을. 네, 그래서 어, 우동 그 대사 대본에 우동을 먹는 게 있는데 우동을 우동을 먹는 세주 먹는 것도 고풍스럽다 뭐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동 먹는 걸 어떻게 제일 어려웠습니다. 그 신이 어떻게 고급스럽게 우동을 먹어야 되나. 그래서 이걸 막 먹을 수 없고 <laughs> 말아서 먹어야 되는데 우동 면이 너무 쫄깃쫄깃해가지고 이게 말, 말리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방송에서 확인하시면 <laughs> 아주 고급스럽게 우동을 먹는 제 역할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